자, 신토불이 오시죠? 어디 계세요? 아, 신토불이가 아닌데 이건 왜 맨날 들어도. 아, 불통타도 소통원추.
네. 불통, 타도, 소통, 원추.
아, 이거 느낌을 감을 알았어. 어, 야, 안 돼!
아하하!
어, 야, 안 돼!
아하하! 좋았어. 그러면
어! <laughs> 이걸 못 이겨주는 또 우리 어?
과연 오.
아,
아. 잠깐만. 아, 긴장돼.
오케이!
아!
오늘 승부는 토니 오빠입니다.
아, 좋습니다.
아, 좋아, 좋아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